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요즘 정치권에서 가장 화제 인물 한 사람을 꼽아라 라고 한다면 유창훈을 꼽을 수가 있을 겁니다. 지금 뭐 개딸들은 난리가 났죠. 뭐 독립투사도 된 것처럼 국가 영웅인 것처럼 그렇게나 유창훈을 지금 막 떠받들고 앉아 있는데 이거 자체가 코미디인 거 아니겠습니까? 얼마나 그러니까 문재인 때부터 시작해서 깨무니가 됐든지 지금의 민주당의 개딸들이 됐는지 대한민국의 사법부를 엉망진창으로 만들고 있는지를 유창훈의 지금 민주당의 어떤 그 추앙을 통해 가지고도 확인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애당초 사법부라는 것 자체가 이렇게 정치적으로 화제가 되고 있다라는 거, 그거 자체가 얼마나 치욕스럽고 얼마나 부끄러운지를 알아야 될 텐데 모르겠습니다. 유창훈 본인 스스로는지 스스로는 알련지 모르겠고 개딸들은 뭐 대화가 되겠습니까? 뭐 아예 그냥 뭐 이런 상식조차도 없는 그런 인간들이니까. 현재로서는 지금 뭐 유창훈이가 민주당이 보기에는 개딸들이 보기에는 영웅처럼 보일 겁니다. 그러나 오늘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과연 그 분위기가 얼마까지 이어질 수 있을까라는 거예요. 제가 지금 그냥 단순히 정치적으로 유창훈의 어떤 이번에 영장 기각 그 사유가 이재명한테 불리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만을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뭐 이게 나중에 본안 재판에 가가지고 1심에서 유죄로 나올 거야. 그리고 그 건덕지를 지금 유창훈이가 내줬어. 이 얘기도 물론 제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더 근본적으로는 현실적으로 민주당 문을 닫게 만들 수 있는 민주당 당사까지도 팔아먹게 되는 그거를 누가 초래하게 될 것이다? 유창훈이 초래하게 될 것이다. 그 얘기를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유창훈에 대한 얘기하기 앞서가지고 지금 민주당의 상황, 영장이 기각되고 난 뒤에 민주당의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한마디로 그냥 개딸이 지배했다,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자, 원내대표는 일단 박광온에서 홍익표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이번에 원내 운영수석 부대표도 임명이 됐는데 박주민이가 그 역할을 하기로 했습니다. 이제 꼭 궁금해지는 것은 고민정의 거취가 어떻게 될 것인가 라는 것인데 아직까지는 고민정의 별다른 입장이 없습니다. 뭐 나가라고 한다면 나가겠다, 내가 최고위원직을 내려놓겠다, 직에 대한 욕심이 없다라고 했는데 근데 뭐 이재명이 지난번에 구속영장 그 실질심사 받으러 가는 그 과정에서도 울먹거리고 있는 고민정의 표정을 보고 있으면은 누구보다도, 정말 누구보다도 직에 연연하는, 아예 그냥 목숨을 건 것처럼 보이는 권력에 미쳐버린 사람이 고민정인 것처럼 보이는데 과연 고민정이가 최고위원직을 내려놓을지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치료를 받고 있는, 회복 치료를 받고 있는, 참 코미디죠, 그쵸? 이재명이 이번에 또 뭐를 제안했습니까? 영수회담을 제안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야당 대표로서 그리고 이제 윤석열 대통령과 내가 1대1로 뭐 회담을 하겠다, 민생을 위해서 하겠다라는 것인데 그 말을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애당초 대통령이 이런 어떤 범죄 혐의자, 요즘은 잡범이라고도 부르지 않죠, 그렇죠? 중대 범죄 혐의자, 뭐 하는 행동은 그냥 잡범같이 하고 있지만 중대 범죄 혐의자인 이재명과 왜 도대체 대통령이 만나줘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대통령실에서는 피의자와는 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입장을 정확하게 지켰습니다.
이런 거 보면은 진짜 윤석열 대통령 우리가 잘 뽑았죠, 그렇죠? 다른 대통령 같았으면은 좀 어정쩡한, 상상도 하기 싫지만 유승민 같은 인간이나 이준석 같은 인간이 막 그러고 있었다. 뭐 진작에 뭐 이재명이 뭐 단식하는데 찾아가가지고 손 붙잡아주고 같이 막 울고 막 그 난리를 치지 않았겠습니까? 윤석열 대통령 끝까지 범죄 혐의자랑 피의자와는 대화할 수 없다. 정확하게 입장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애당초 영수회담이라는 것이 왜 있었던 거예요? 옛날에 같은 경우는 대통령이 여당 대표직을 겸하는 그런 이제 상황이었다 보니까 그런 맥락 속에서 야당 대표랑 만나가지고 대화를 한다. 그런 맥락에서 이제 영수회담이 이루어졌던 것인데, 지금 뭐 대통령이 여당 대표를 겸합니까? 전혀 그렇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애당초 영수회담을 할 필요가 없는 것이고, 뭐가 순서가 맞는 거겠습니까? 처음에는 일단 당 대표끼리 만나가지고 대화를 하는 거, 민생을 정말로 생각한다라고 한다면은 대통령을 만나겠다고 떼쓰고 지금 막 애처럼 막 울고 막 질질 짜고 있는 찌질이처럼 행동할 것이 아니라 여당 대표를 만나겠다, 이게 순서인 것이죠. 그런데 어떻게 된 것인지 그거에 대해서는 야당을 모욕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심지어 또 무슨 대통령이 뭐 전제 군주자 뭐 이따위 소리까지 하고 앉아 있는데, 아니 야당 대표가 여당 대표를 만나는 게 좋겠다라고 하는 게 왜 야당 모욕이 돼야 되는 것이고, 왜 그거를 가지고 대통령이 전제 군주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겁니까? 오히려 지금 민주당이 하고 있는 꼬락서니를 보고 있으면은 이재명이가 전제 군주라고 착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재명이가 대통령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뭐 여당 대표끼리 여당 대표랑 야당 대표 만나자라는 걸 치욕스럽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겠어요? 참 진짜 정신병도 어느 정도가 와야지, 이렇게나 심각해 보면 나중에 치료도 안 될 겁니다. 민주당은 그러니까 완벽하게 이재명의 사당화가 되고 있는 것이고, 뭐 진작에도 그렇습니다만 완전히 개딸들이 이번에 기각이 됨으로써, 구속영장이 기각이 됨으로써 개딸들이 지배하는, 100% 지배하는 그런 모양새가 됐습니다. 과연 이게 앞으로 다가오는 총선에 민주당한테 도움이 될까요? 전혀 그렇지가 않을 겁니다. 벌써부터 그래가지고 경향신문조차도 뭐라고 지적하고 있습니까? 이재명의 사당화가 되고 있다, 민주당 자체가. 이런 지금 비판의 목소리를 경향신문뿐만 아니라 한겨레도 내고 있거든요. 뭐 우리 입장에서는 thank you죠, 그렇죠? 경향이랑 한겨레 같은 경우는 총선 승리, 민주당이 총선에서 이기는 거를 바라니까 저렇게 뭔가 상식적인 메시지를 내는 거지만, 개딸들이 완벽하게 장악한 민주당은 제가 보기에 다음 총선까지 4월달까지 개선의 여지라고는 눈곱만큼도 없을 겁니다. 정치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민주당은 이미 사멸의 길로 가고 있는 것인데, 제가 보기에는 유창훈의 이번에 구속영장을 기각시켰던 사유서가 오히려 그거를 더 명확하게 알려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이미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것처럼 분명히 유창훈이가 혐의가 소명됐다라고 봤던 게 뭐였습니까? 이재명의 위증교사가 있었고요. 그리고 혐의가 어느 정도 의심이 된다. 이것도 사실상 뭐 소명이 됐다라는 얘기인데 백현동 개발 사업 또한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 소명이 됐다고 봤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영장 이제 그 실질심사 같은 경우는 유무죄를 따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본안 소송에 가가지고 본안 재판에 가가지고 이제 이것이 결정이 되겠지만 영장 담당 판사가 보기에도 혐의가 소명이 됐다. 그리고 의심이 된다라고 한다면 이거는 뭐 빼도 박도 못하고 1심 재판에서도 유죄가 나올 수밖에 없을 겁니다. 전혀 그렇기 때문에 기각이 됐다라고 해서 지금 개딸들이 막 신나고 유창훈이 무슨 뭐 영웅이다 이러고 있을 상황이 아닌 거예요. 오히려 유창훈은 뭘 해준 겁니까? 이재명이가 범죄 혐의가 분명히 있네. 그리고 범죄 혐의가 소명이 됐고 검찰이 충분히 그걸 입증할 수 있는 증거를 가지고 있네 라고 하는 걸 이번에 밝혀준 거에 불과한 거거든요. 개딸들이 지금 전혀 좋아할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또 보면은 우리가 이재명이가 이 지금 유창훈조차도 위증교사에 대해 가지고 혐의가 소명이 됐다라고 했지만 과거에 기억나시죠? 뭐라고 했습니까? 검찰의 신작 소설이다 뭐다라고 하면서 언론 앞에서까지도 신작 소설이다, 기초적인 사실을 확인하고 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떠들어댔죠. 그렇죠? 그런데 이번에 정확하게 검찰이 얘기했던 것처럼 녹취록을 확보하고 있다는 게 팩트였습니다. 그리고 유창훈이 또한 마찬가지로 그게 소명이 됐다고 본 거죠. 이것도 나중에 1심에 가가지고 이재명의 과거 발언을 통해 가지고 불리하게 적용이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이 그런 얘기하세요. 위증교사 혐의가 이제 소명이 됐다라고 하니까 이거 가지고 우리가 재심 청구해가지고 경기도지사 직까지도 과거에 그 맡았던 것도 결국에 이제 우리가 다시 유죄로 만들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물론 이제 우리가 재심의 이유를 봤었을 때 2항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원 판결의 증거가 된 증언, 감정, 통역 또는 번역이 확정 판결에 의하여 허위임이 증명된다라고 한다면 재심을 할 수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만, 근데 우리가 봐야 되는 게 애당초 420조에 뭐라고 적혀 있죠? 선고를 받은 자의 이익을 위해서 청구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죄로 나왔던 것을 무죄로 바꾸기 위해서 재심 청구는 할 수가 있지만 무죄가 나왔던 거를 유죄로 바꾸기 위해 가지고 재심 청구는 안타깝게도 대한민국 형사법에서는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무죄가 확정이 됐다면 안타깝게도 그거는 뒤집을 수가 없고 앞으로 다가오는 새로운 재판에서 유죄 근거가 될 수는 있겠죠. 그렇죠? 경향신문에 또다시 이렇게도 쓰고 있습니다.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가 끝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정확하게 보고 있죠. 영장실질심사에서 결판나지 않은 것이고 남아있는 게 또 뭐가 있다? 공직선거법 위반도 있고 대장동, 위례, 성남FC 후원금에 대한 얘기도 있고 정자동 그 이제 호텔에 대한 문제도 있고 첩첩산중으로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서 공직선거법 같은 경우는 당에 치명적 상처를 줄 수 있고 이재명의 정치 생명을 실질적으로 좌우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유죄가 확정이 나게 된다면은 민주당이 물어줘야 되는 금액이 얼마이기 때문이요? 434억인데 민주당 장부에 있는 재산을 싹 다 모으더라도 이것이 감당이 힘들 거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이재명의 공직선거법 같은 경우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김문기 씨를 모른다라고 얘기했던 게 있고요. 그리고 또 백현동 개발 당시에 박근혜 정부의 압박에 의해 가지고 협박을 받아서 어쩔 수 없이 했다라는 거, 이 두 가지가 있는데 기억나시죠? 유창훈 판사가 이번에 영장 기각 사유서에 정확하게 뭐라고 적어놨습니까? 백현동 개발 사업 또한 마찬가지로 이재명의 관여가 있었다라고 볼 만한 상당한 의심이 든다고 영장 실질심사 판사조차도 그렇게 봤습니다. 그러면 이게 1심으로 넘어가면은 본안 재판으로 가면 어떻게 되겠다? 100% 유죄가 나올 수밖에 없겠고, 민주당 같은 경우는 당사도 팔아 제끼고 싹 다 팔아가지고 434억을 물어내야 된다는 것이죠. 지금까지는 일단 뭐 개딸들이 유창훈 부장판사를 영웅이다라고 그렇게 추앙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그게 얼마나 지속이 될까요? 1심 재판에 가가지고 이번에 나왔던 이 판결 또한 마찬가지로 이 구속이 기각이 됐던 이거에 대한 이유 또한 마찬가지로 당연히 1심 재판까지 영향을 줄 수밖에 없을 텐데 한번 봐야 되겠죠. 1심 재판 결과가 나올 때 과연 그때도 유창훈이가 개딸들의 영웅일지, 아니면 이재명을 정치 생명을 끝장내버리고 민주당 당사까지도 팔아먹게끔 만든 장본인으로 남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